진정한 배움이란 무엇일까요? 동양 철학자들이 전하는 학문과 지혜의 깊은 가르침을 만나보세요. 첫 번째, 소강절 선생의 가르침입니다. 낙견선인 낙문선사. 선한 사람 보기를 즐겨하고 선한 일 듣기를 즐겨한다는 뜻입니다. 소강절은 좋은 것을 보고 듣는 것 자체가 학습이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두 번째, 학문의 자세에 대한 명언입니다. 학이 시습지 불역열호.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의미입니다. 단순한 암기가 아닌 반복 학습을 통한 체득의 즐거움을 강조한 공자의 명언입니다. 세 번째, 지식의 한계에 대한 깨달음입니다. 오생야유애 이지야무애. 내 생명은 한계가 있으나 지식은 한계가 없다는 뜻입니다. 장자는 무한한 지식 앞에서 겸손한 자세를 잃지 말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명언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동양 철학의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